같은 숫자가 두 번 사용된 세 쌍의 숫자를 찾으시면 돼요. 준비된 문제는 총 여덟 문제이며 문제당 제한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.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. 문제를 푸실 때 불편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최대한 편안하게 문제를 푸실 수 있도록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두 번째 퀴즈를 진행하겠습니다. 퀴즈 진행 시 정답은 댓글에 작성해 주세요. 원활한 퀴즈 진행에 도움이 됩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세 번째 퀴즈를 진행하겠습니다. 같은 숫자 찾기 퀴즈는 두뇌의 집중력을 향상시켜주는 퀴즈입니다. 최대한 집중력을 잃지 마시고 퀴즈를 풀어주세요.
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네 번째 퀴즈를 진행하겠습니다. 잠깐의 뇌운동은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퀴즈를 푸는 행동은 뇌를 직접 자극하여 더욱 효과적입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퀴즈를 진행하겠습니다. 퀴즈를 다 푸시고 나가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여섯 번째 퀴즈를 진행하겠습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 퀴즈를 진행하겠습니다.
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마지막 여덟 번째 퀴즈를 진행하겠습니다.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더 좋은 퀴즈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